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능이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올해는 능이버섯이 잘 안 보이고 있는데 한번 또 탐색을 해보겠습니다. 어디에? 뭐 여기는 뭐 구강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보일 거로 예상은 되는데, 아, 올해는 많이 늦네요. 한번 제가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새벽 일찍 출발해서 막 정신없이 산을 타고 올라왔습니다. 주말이라 어, 사람들이 많이 오고, 어, 말씀드린 순간 저기 능이버섯이 보이네요. 여기. 네, 좋습니다. 많이 크진 않았지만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상품성은 좋네요. 엄청. 어, 여기도 근데 작은 녀석이 아, 벌써 말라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올해는 좀 뒷받침이 안 돼서 능이버섯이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에도 뭐 두성이 독고다리 정도 보이고요. 네, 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발자국도 꽤 있습니다. 이런 곳에서 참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좋은 자리는 다 아는 것 같아요. 좀 더, 자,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쌀이버섯이 이렇게 작네요. 아직도 너무 작습니다. 비가 좀 이상하게 오는 바람에 그런 건지. 어, 어우, 네네네. 저기 또 능이버섯이 있습니다. 아, 어, 이 녀석은 음, 좋네요. 근데 얘도 아, 많이 건조가 된 것 같아요. 이쪽도. 네. 하, 그래도 뭐 여기 지금 먹을 만큼은 이쪽에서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어이구야, 단단하게 박혀 있습니다. 단단하게. 아유, 부서지네. 어휴.
참 어렵습니다. 이런 걸 생각하면 어우, 오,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. 이런 버섯 채취해서 판매하시는 분들 이게 뭐 비싸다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산행 시간도 오래 걸리고 채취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보는 것도 그렇고, 어, 이렇게 좋아요. 최상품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뭐 습을 먹지도 않았네요. 훌륭합니다. 네. 아, 여기도 한번. 어, 이 녀석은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바짝 붙어 있어가지고 활짝 펴지를 못했네요. 이렇게 약간 못난입니다. 아까 좀 전에 땄던 녀석하고는 비교가 확 되죠? 네. 이렇게 뭐 이런 작은 녀석들은 그냥 두기로 하겠습니다. 뭐 낙엽 같은 거 덮어놓고 하면 더 크지도 못해요. 아마 이런 건 자연적으로 낙엽이 덮어서 그런지 몰라도 크다가 말고 이미 벌써 말라가고 있죠? 하, 자, 더 한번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. 어, 능이버섯이 아주 이쁩니다. 네. 아, 근데 이 녀석도, 이 녀석도 좀 나오다 말고 이렇게 녹고 있네요. 어, 상태는 어우, 최상급입니다. 좀 작, 작다면 작지만 그래도 뭐 어린아이 손바닥만큼은 되죠. 자, 포자는 잘 넣어주고요. 아. 자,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, 많은 구독, 시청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